안녕하십니까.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입니다. 어, 오늘은 음, 쑥을 소개합니다. 생쑥. 어, 생쑥 중에서 지금 시월 이십칠일 가을입니다. 가을이 아주 깊어가는 계절이고, 어, 음, 뭐 가을에 무슨 쑥, 생쑥이냐 뭐 이러는 분도 있습니다. 이제 그거는 이제 그런 분들이고, 이 자연 상태에서 쑥은 봄에 이 삭이 나서 어, 뭐 유월 정도 되면은 키가 거의 육십, 칠십이 되고, 그 다음에 그 이후로 여름 돼서, 어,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다 피고, 지금 계절에는 꽃, 이 꽃이 이제 씨앗이 맺혀서 무거워서 옆으로 쭉 쓰러져가 있는 그런 상태가 쑥입니다. 씨앗이 조롱조롱 달려갖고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농원이니까 이걸 제초 작업을 주기적으로 합니다. 그러면은 어, 쑥에 쑥 그 위에서 잘리고 하면은 그 옆에서 계속 움이 터져 나옵니다. 그래서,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팔월 달에 이제, 어, 예초기를 딸, 잘라버리고 그 이후로 쭉 자라는 쑥입니다. 그 가을 쑥이라고 하는데, 아는 분들은, 어, 가을 쑥이 참 맛있다는 걸 압니다. 예, 그리고 이, 이거는 봄에 나오는 쑥에 비해서, 어, 좀 봄에 거는 밑에 살이 많이 통통하고 이 길이가 막 이거 두 배, 세 배 쭉쭉 잎이 이렇게 자라는데, 어, 지금 가을 쑥은 이렇게 위에 순을 딱딱 따는 정도로, 어, 그렇게 수확을 합니다. 그래갖고, 어, 봄쑥에 비해서는, 어, 수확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, 그, 뭐 쑥은 지금 쑥은 좀 국 끓여 먹는 것보다도 떡에 먹는 용도로, 어, 그렇게, 음, 이용하면 좋습니다. 어, 생쑥, 어, 살 한 대를 떡 하려면은, 어, 생쑥 이 킬로그램 정도가 필요합니다. 예, 근데 이제 그 특히 여자분들, 여성분들은, 어, 아랫배를 갖다가 따뜻하게 하는데 굉장히 도움되는, 어, 그 채소입니다. 남자분들은 어쩌다가 한 번씩 드시는 거는 괜찮은데, 어, 지속적으로 드시는 거는 조금, 음, 권하지는 않습니다. 예. 이 쑥이 여자분들을 드시면은, 어, 아랫배 쪽에 따뜻해진다. 근데 그게 이제, 어, 말하자면 자궁을 따뜻하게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여성분들은 조금, 음, 습해, 조금 습한 게 이제 좋기 때문에, 어, 배가 아랫배가 따뜻하고, 어, 그럼 좋기 때문에 음, 여성분들은 이걸 쑥을 차로도 드시면 좋고 떡으로도 드시면 좋고 이러고, 그 남자분들은 어, 어쩌다가 뭐 이래 먹는 거는 괜찮은데, 어, 지속적으로 어, 많이 먹으면은 어, 습이, 이 사타구니 쪽에 습이 찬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남자분들은 오히려 이제 그 서해부 사타구니가 어, 건조해야 이제 좋고, 여자분들은 좀 습해야 좋다 이러는데, 그래서 남자분들은 이제 장기적으로 습관적으로 많이 드시면은 음, 그쪽이 습해지기 때문에 권하지 않는 음, 채소입니다. 예, 저희는 어, 이걸 음, 지금쯤부터 시작했고, 서리, 이게 일반적인 서리는 또 쑥이 안 옵니다. 어, 그냥 무서리, 무서리는 안 얼고 된서리가 와야 이제 얼어 갖고 마릅니다. 이렇게 그 정도까지 음, 계속 이렇게 조금씩 뭐 이 킬로그램 단위로 그렇게 이제 소비자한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어, 음, 유기농, 유기농 생쑥을 소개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